안녕하세요. 오늘은 평생 일만 하며 살아왔지만 정작 노후 준비를 하지 못한 우리 이야기로 시작해 보려 합니다. 어쩌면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수도 있겠지요. 나름 열심히 살았는데 막상 돌아보니 노후를 위해 준비해둔 것이 하나도 없다는 생각. 그런 막막함이 한 번이라도 찾아온 적 있으셨나요? 어떻게 이렇게 됐을까라고 스스로에게 묻는 순간 머릿속은 과거로 돌아갑니다. 젊었을 때는 무언가를 준비해야 한다는 생각조차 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하루하루 벌고 쓰고 아이들 키우고 집안일 챙기다 보니 미래를 돌아볼 틈이 없었지요. 그리고 그때는 시간이 많아 보였으니까요. 나중에 준비하면 되겠지라는 막연한 생각으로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세월은 언제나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았습니다. 몇 년 전 명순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명순 할머니는 평생을 농사를 짓고 시장에서 작은 가게를 운영하며 살아왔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부모님을 돕기 위해 일을 시작했고 결혼 후에는 더 열심히 일하며 자식들을 키웠습니다. 명순 할머니는 자신이 가족에게 헌신한 삶의 후회는 없다고 했습니다. 내가 자식들을 위해 얼마나 많이 일했는지 몰라. 그래도 후회는 없어. 가족을 위해 살았다는 것에 자부심이 있어. 하지만 이제는 은퇴 후의 삶에서 밀려오는 불안감은 어쩔 수 없다고 말합니다. 평생 일만 하며 살아왔는데 막상 내가 늙어서 기댈 곳이 하나도 없어. 외롭다는 생각이 들 때마다 눈물이 날 것 같아. 명순 할머니는 자식들을 키우기 위해서라면 뭐든 했습니다. 그 시절은 지금도 기억나네요. 아침이면 일찍 일어나 농사일을 시작하고 점심시간이 되어도 잠시 쉬는 것도 없이 일했지요. 아버지가 농사를 지으셔서 나도 어려서부터 일을 배웠어요. 어린 시절부터 모내기, 수확, 가축 돌보기, 시장 장보는 일을 도맡았죠. 힘든 일도 많았지만 명순 할머니는 늘 웃으며 일을 했습니다. 자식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기만을 바라면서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노후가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늙어도 여전히 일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어서 마음이 무겁죠. 지금은 몸이 많이 아프니까 예전처럼 일하기가 힘들어요. 할머니의 이야기는 눈물을 자아냅니다. 자식들을 위해 헌신한 삶이었지만 이제는 혼자 남겨진 고독한 늙음을 견뎌야 하는 상황이니까요. 어릴 때부터 부모님께 가게 일을 도와드렸어요. 그래서 내 생활 반경은 늘 그랬죠. 그저 일을 하고 집에 와서 쉬는 게 전부였어요. 친구들하고 만나기도 쉽지 않았죠. 시간이 지날수록 나의 일상이 너무 고단하고 외로웠어요. 명순 할머니는 한때는 자식들이 자신을 필요로 할 때가 많았지만 이제는 홀로 외로이 남겨진 자신이 슬프다고 했습니다. 자식들은 다들 자기 가정을 꾸리고 각자의 삶을 살고 있죠. 나는 이제 그들의 가정에 잊혀지는 존재가 된 느낌이 들어요. 혼자서 집안일을 처리하고, 혼자서 가게를 관리하고, 혼자서 시장에 가서 장을 봅니다. 혼자서는 할 수 있는 일이 없다는 게 가장 큰 슬픔이죠. 이 이야기는 단지 한 사람만의 사연이 아니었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면 비슷한 상황에 놓인 분들이 참 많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식들에게 모든 것을 다 내어주고 살아온 할머니들은 정작 자신의 행복을 잃어버린 채 늙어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노후 준비를 소홀히 하게 되는 걸까요? 여러 이유가 있을 겁니다. 그중 하나는 아마도 삶의 우선순위가 달랐기 때문일 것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당장 눈앞에 닥친 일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아이들 교육비, 주택 대출 상환, 가게 유지 등 급한 문제들을 해결하다 보면 노후 준비는 자연스럽게 뒤로 밀리게 됩니다. 그리고 때로는 준비가 필요하다는 걸 알면서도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몰라 주저하게 되기도 합니다. 명순 할머니의 이야기는 이런 현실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할머니는 자식들과 손자들에게 물려줄 재산을 마련하기 위해 많은 시간을 일했지만 정작 자신의 노후는 전혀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젊었을 때는 시간이 많았어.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준비를 했어야 했는데. 할머니는 자식들 교육비와 주택 대출을 상환하며 가족을 위해 고생했지만 정작 자신의 은퇴 후를 생각할 겨를이 없었습니다. 할머니의 이야기는 비단 경제적인 준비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더 나아가 심리적이고 정서적인 준비가 부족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가족을 위해 헌신한 삶이지만 정작 자신의 행복을 찾지 못한 채 늙어가고 있는 명순 할머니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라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을까요? 물론 있습니다. 비록 시간이 조금 늦었다고 느껴질지라도 작은 한 걸음부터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무리 어려운 길이라도 한 발 내디디면 방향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오늘은 그 시작을 함께 고민해 보려 합니다. 명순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으면 우리는 많은 것을 되돌아보게 됩니다. 그녀의 삶은 한편의 고된 영화처럼 느껴집니다. 자식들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며 살아온 결과 남은 것은 고독과 후회뿐입니다. 명순 할머니의 슬픔과 외로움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시사합니다. 젊었을 때의 준비 부족이 노년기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우리는 이제야 깨닫게 됩니다. 하지만 명순 할머니의 이야기가 절망만을 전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 안에는 교훈도 담겨 있습니다. 준비 없이 노후를 맞이하면 후회가 밀려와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고 생각해야 해요. 할머니의 눈에서 슬픔과 함께 한 줄기 희망의 빛도 엿보입니다. 아직도 그녀는 자신이 무엇을 할 수 있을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 시작은 작은 변화부터 시작되는 법이니까요. 우리가 명순 할머니의 이야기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교훈은 간단합니다. 노후 준비는 삶의 우선순위를 재정립하고 자신을 돌보는 과정에서 시작됩니다. 자식들에게 모든 것을 바쳤다면 이제는 자신을 위한 시간도 필요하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명순 할머니처럼 모든 것을 희생하는 삶이 아니라 자신만의 행복을 찾기 위한 준비를 해야 할 때입니다. 자신의 행복을 위해 어떤 선택을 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개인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어떤 이는 새로운 취미를 시작할 수도 있고 또 다른 이는 지역사회 활동에 참여하며 새로운 사람들과의 관계를 형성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고 그 방법을 지속적으로 실천해 나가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명순 할머니는 이제라도 작은 가게를 운영하며 손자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자신의 새로운 일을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제라도 나를 위한 시간을 가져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지금이 내가 살아온 모든 시간의 결실을 누릴 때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변화를 시도하는 것이 쉽지 않은 일이라는 것을 명순 할머니도 잘 알고 있습니다. 나이 들수록 새로운 도전을 하기 어렵고 그 자체로 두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명순 할머니처럼 자신에게 맞는 한 걸음을 내디디면 큰 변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작은 시작이 큰 변화를 가져와요. 내가 변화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싶어요. 명순 할머니의 이야기 속에서 우리는 큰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노후 준비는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비록 지금은 힘든 여정일지라도 자신을 위해 한 발 내딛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변화가 큰 결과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명순 할머니의 이야기 속에서 우리는 후회를 줄이기 위해 지금 할 수 있는 작은 변화들을 떠올려야 합니다. 다시 한번 되새겨 봅시다. 나는 지금 어떤 한 걸음을 내디딜 수 있을까? 그것이야말로 나의 노후를 준비하고 나만의 행복을 찾기 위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늦지 않았다는 희망을 갖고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세요. 비록 지금은 어렵고 두려울 수 있지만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나의 노후를 준비하고 나의 삶을 소중히 여기며 오늘의 교훈을 기억합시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끝난 후에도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세요. 나는 지금 어떤 한 걸음을 내디딜 수 있을까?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나의 노후를 준비하고 나만의 행복을 찾기 위해 지금 시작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의 교훈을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함께 더 나은 미래를 준비합시다.